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오입니다. 오늘 이월 십육일 목요일 이야기입니다. 이월 육일, 이월 십육일. 어, 오늘 나머지 공부 이예요. 어제에 이어서 나머지 공부 이. 어, 제가 잘못된 거겠죠. 예, 이 환경이 잘못된 게 아니라, 음, 일단 첫 콜의 중요성은 상당히, 그러니까 불확실한 데를 가지 말아야 되는데, 오늘 첫 콜, 예, 요 콜은 이 처음부터 좀 이상한 느낌이 있었어요. 이 버스 타고 가다가 요게 이제 오리역 쪽에서 뜬 건데 건너편으로 굴다리가 있어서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고객님께서 출발지가 틀린 거예요. 그래서 요 콜 때문에 한 또 이십 분 동안 생고생을 합니다. 출발부터 기운이 많이 빠졌죠. 그래서 아싸리 그냥 지하철을 타고 정자역을 가요. 정자역을 가면 요즘 정자역에 이제 이 시간대에 대리기사분들이 별로 많지 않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제 뭐 양질의 콜이 뜨든 뭐든 간에 그 기사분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 좋은 콜을 또 잡아 나갈 수 있거나 또 고를 수 있는 상황을 많이 만들 수 있겠죠. 차라리 들어가자마자 맨 처음에 올렸던 요 콜을 타고 갈 것을, 착지 되게 좋잖아요. 반포라든지 요런 데니까 상당히 좋음에도 불구하고 음, 조금 괜찮은 콜이 없지 않을까. 왜 그러면 착지도 괜찮으면서 단가도 괜찮은 콜이 나오지 않을까. 근데 요 콜은 예약 콜이고요. 그 다음에 뭐 압구정동 경유했다 이렇게 가는 콜이에요. 그런데 이제 첫 콜부터 제가 또 법인콜을 잡아요. 법인콜. 법인콜은 아시겠지만 뭐 일, 이십 분은 잘못하면 또 대기가 걸릴 수 있는 콜들이거든요. 지금 보시다시피 요런 콜들이 많이 울려요. 그리고 어제는 제가 너무 아홉 시쯤에 콜을 탔죠. 그래서 좀 일찍 타고자 해서 이렇게 콜을 보다가 요 콜이 올라오는데 요 콜을 클릭하고 맙니다. 그런데 요 콜이 이십 분 정도 지체가 돼요. 이십 분 정도. 그러니까 또 다른 콜 포인트로 갈 때는 그래도 보통 이제 아홉 시 정각도 좋지만 여덟 시 한 이십 분이나 최하 이제 여덟 시 오십 분쯤에 떨어져야 되는데 시간적으로 조금 딜리바, 딜레이가 된 거죠. 그래서 그 망월동 하나 미사에 떨어지는데, 미사에 보면은 미사도 대리기사분들은 별로 없는데 콜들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할 시간은 맞죠. 아까부터 올라왔을 거예요. 근데 아홉 시 정각이 됐고 콜들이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예, 정말 마음에 드는 콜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 미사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 금요일 날 같은 경우는 업단가가 많이 이제 뜨고, 뜨거나 뭐 이렇게 했었는데 대리기사분들이 별로 없음에도 불구하고 업단가는 고사하고 이제 추천 단가도 올라오지 않습니다. 추천 단가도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좀 실망스러워요. 예, 간만에 또 미사를 갔는데 말입니다. 미사를 갈 때마다 언제나 이렇게 좀 후회를 해요.
그래서 뭐 콜 자체를 이렇게 구경합니다. 여러분들도 뭐 미사가 어떻다는 거, 뭐 그 정도는 또 알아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구경을 하는데, 어, 뭐 업단가는 없고 뭐 면목동이라든지 뭔가 치고 나와야지 맞아요. 사실은 이 시간에 콜이 없다 싶으면 뭐 서초구 잠원동 일단은 요게 착지가 제일 좋은 콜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단가가 제일 좋은 콜은 의정부로 가는 콜 사만 포인트짜리가 제일 좋은 콜이었어요. 오만 원짜리죠. 차라리 요런 삥바리를 타는 게 낫죠. 예, 이만, 이만 칠천 원, 뭐 십 분 운행하고 요런 걸 타줘야 되는데 어찌됐든 요 시간만큼은 이제 좀 단가가 있는 콜을 잡고 싶었고, 송도 같은 경우도 로지로 이제 육만 원 정도 올라와요. 육만 원 정도 올라오는데 송도, 예, 시간적으로 한 시간 이상 운행을 해야 되고 육만 원은 뭐 단가가 좀 처진다고 생각을 했어요. 칠만 원 정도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뭐 어찌됐든 간에 단가라든지 착시라든지 모든 부분이 마음에 드는 콜이 없었어요. 마음에 드는 콜이. 예. 그러니까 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제 고난의 행군을 시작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처음부터 들었었기 때문에 뭐 언제나 요런 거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마음은 좀 편한 것 같아요. 여러분 조바심을 가지고 엄한데 또 콜을 잡고 갔다가 또 이제 그 힘을 뺄 수도 있고, 뭐 시흥시 대화동 같은 경우 오만 오천 원이지만 요런 콜도 그래도 최소 이제 육, 칠만 원 정도 이상 올라와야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의정부동 요 콜이 이제 카카오로는 제일 괜찮은 콜이었습니다. 괜찮은 콜이었는데 로지의 리스트를 이렇게 보던 중에 로지 리스트를 이렇게 보던 중에 어, 콜이 하나 눈에 띄는 게 또 보였어요. 종암동에 가는 콜이었는데요. 여러분 이제 미사에서 종암동은 이십팔 분 정도면 가거든요. 이십팔 분 정도면 갑니다. 왜 그러냐면, 어, 구리 그 순환도로 타고 가다가 북부간선도 바로 얹어가지고 내려가면은 종암동인데 되게 빨리 가요. 이십오 분 정도 걸렸는데 오늘따라 또 이렇게 우리 손님들이 이상한 분들이 또 되게 많았어요. 예. 그 물론 이제, 어, 술을 드셨기 때문에 이렇게 딴지라든지 이런 걸 거는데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이 말싸움하실 필요 없고, 제가 이제 손님하고 얘기하는 걸 좀 녹음했다가 올릴까 말까 하다가 어, 녹음한 걸 또 안 올려놨더라고요. 뭐 어쩔 수 없죠. 그런데 종암동에 가는 콜이 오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게 그나마 가성비 콜이에요. 예, 로지로 또 이런 가성비 콜을 주네요. 이십팔 분 운행에 오만 원, 키로는 십팔 킬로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카카오보다 또 괜찮은 콜이 이렇게 리스트에 있어가지고 요 콜을 잡고 종암동에 오고요. 종암동에서는 솔직히 이제 종로라든지 이렇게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요. 뭐 종로 쪽에 나가면 그래도 지금 같은 경우 열한 시 이전에 되면 콜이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요번엔 좀 이제 역발상을 해가지고 지하철, 어, 지하철이 아니라 버스를 타고 버스 투어를 하는데 저쪽 제기동 쪽으로 해서 답십리 쪽으로 해서 그 마장동을 거쳐서 또 성수동에 가는 그런 버스를 또 한번 타봤어요. 그런데 버스 투어를 하는데 내려가다 보니까 콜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차라리 종로로 나가는 게 낫는데 말이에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 지나간 시간을 되돌리려 하면, 음, 되돌릴 수 없는 게 또 시간이잖아요. 어떡하겠습니까?
내려가다 보니까 요 콜 하나 로지로 올라오고요. 특별하게 없고 또 버스에서 또 싸움이 나가지고 한 이십 분 정도 지체를 하고, 오늘 좀 많이 이상한 날이었어요. 그런데 감은 왔었습니다. 뭐 첫 콜부터 이십 분 동안 헤매, 헤매다가 이제 고객님이 출, 출지가 틀려가지고 한번 또 그 된통 고생을 하고, 그 다음에 손님, 요 종암동 손님도 조금 이제 술을 드셨는지 아, 자꾸 시비를 거시는 거예요. 그러나, 어, 그 시비에 넘어갈 제가 아니기 때문에 잘 이제 마무리를 보고 왔고, 또 버스를 타고 가다가 버스에서 또 사-, 싸움이 나가지고 한 이십 분 정도 지체하고, 뭐 다 있을 수 있는 일이니까. 거기에 또 이제 어, 아, 오늘 안 되는 날이야 격분하고 막 이러잖아요. 정말 일 안 되거든요. 멘탈도 나가고. 근데 성수동에 갔는데 또 여기서도 마음에 드는 콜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거짐 이제 삼, 사십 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뭐 어제보단 낫잖아요. 그래도 뭐 한, 한 시간 반인가 두 시간 만에 이제 두 번째 콜 탔는데, 두 번째 콜까지 타고선 여기 있는 거니까 어제보다 나으면 됐죠. 예, 뭐 로지든지 뭐 수지 죽전동 삼만 원. 일단 단가는 이런 것도 사만 원. 그런데 이제 오늘따라 그 성수동의 대리기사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이 보통 이제 요런 콜들 보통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되기 전까지 안 움직이거든요. 이 뭐 능평리 같은 경우도 요것도 최소한 이제 포인트로 따지면 삼만 한 이, 삼천 포인트 이상 나와야 되는데 안 움직이시는데, 어, 다 순삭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가성비 콜 또 택하죠. 어, 청담동의 리베라 호텔로 가는 콜이었고요. 요 콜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다리 하나 건너면 됩니다. 삼 점 오 킬로미터 육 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인데 이만 오천 원에 또 로지로 올라와 줬어요. 오늘 로지가 상당히 저한테는, 어, 충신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도착하니까 성북동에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성북동은 좀 일 점 일 킬로미터면 여기 한 일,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돼요. 너무 멀어서 못 잡고, 어, 청담동 가서 이제 커피 한 잔 좀 마셔요. 예. 음, 많은 걸 생각했습니다. 오늘 일 자체에 대해서. 근데 정자동이 올라오길래 일단 정자동을 잡아요. 예, 그냥 어쩌다 보니까 무조건적으로 손가락이 갔어요. 집주에 가서 삥바리 한 두 개 타면은 기본 매출 한 이십만 원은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정자역에 내려오게 되고요. 정자역 같은 경우는 이 시간대에 대리기사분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고, 어, 카카오라든지 로지, 이거, 요거는 이제 말 그대로 그, 그 핸들포유에서 주는 일일기사는 이게 기본급이에요. 오만 이천 원이 기본급이고요. 시간마다 이렇게 이제 금액이 올라가가지고 일일기사 하면 실질적으로 일일기사 뭐 십만 원, 십이만 원보다 훨씬 많이 책정이 된다고 합니다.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또 여러분들 잠시 설명을 드려요. 그리고 이제 오, 이 동백동 같은 경우도 삼만 원이면 너무 단가는 괜찮은 거고, 대장동 같은 경우는 올라가면은 일단은, 어, 택시비를 써야 됩니다. 어, 제가 힘이 빠져서 그런지 평소 때 같았으면 지금 사만 원짜리 요콜 안산 사동을 갔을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저도 오늘 기운이 빠지더라고요. 그런데 거부할 수 없는 콜.
이 선릉역에 올라가는 콜이 이제 또 로지로 삼만 오천 원에 올라요. 늦은 시간 단가라든지 다양한 콜들이 있습니다. 로지 상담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사이오칠 오육공공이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더보기란에 시간하고 적어놨어요. 상담 시간. 그거 보시고 전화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고, 요즘 로지가 생각외로 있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연계라든지 콜이 없을 때, 또 열두 시 넘어서는 괜찮은 단가 콜이 나올 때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쓸만한 것 같아요. 어, 우리 이제 기사님들 한번 가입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 한번 이 세세하게 모든 걸 다 여쭤보십시오. 친절하게 상담해 주십니다. 예, 그래서 청담동에 들어가요. 청담동에 들어가자, 아, 청담동이 아니죠. 역삼역 그, 그 선릉역에 들어가자마자 콜을 두 개 줘요. 그런데 요 콜 같은 경우는 탈만했어요. 광명시 일직동, 예, 삼만 오천 원짜리. 오늘 로지가 이제 좀 타주니까 계속 콜을 잘 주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 이제 바로 이 남쪽으로 내려가는 복귀콜을 잡고 싶었는데, 어, 그 라마다 르네상스 쪽, 그쪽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그쪽에서 요 콜이 올라옵니다. 요거는 왜 타냐면 만 육천 원짜리인데 말 그대로 길 건너에서 길 건너로 가는 콜이었어요. 지금 지도 보시면 알겠지만 라마다 르네상스 사거리 바로 건너편으로 가는 콜이었습니다. 삼 분 운행하는 콜이라서 요거 타주고요. 요거 모셔다 드리고 딱 내렸는데 이제 요 콜이 올라옵니다. 상현동이 올라와요. 이제 복귀 콜이죠. 다섯 시에 이제 저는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해서 집에 가려고 했는데 요 콜이 올라와서 요 콜 타고 상현동에 오고요. 요 지점에서 바로 제가 저희 집 앞에까지 가는 버스가 있기 때문에 너무 괜찮았습니다. 어, 일단은 복귀는 아주 깔끔하게 하긴 했어요. 버스 타면 되니까 마을버스 딱 시간이었고. 그래서 오늘 억지로 억지로 해가지고 어제와 똑같이 나머지 공부 이 해서 일곱 콜 탔습니다. 어, 카카오 세 콜, 로지 세 콜, 콜마노 한 콜. 그렇게 타고선 집에 들어왔는데요. 음, 오늘 역시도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저는 다섯 시까지 근무하겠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은 편했는데, 아, 오늘따라 좀 이상한 일들이 많아서 저도 기운이 좀 빠지고 멘탈이 나갈 뻔했어요. 음, 그런데 이제 정자동에서도 이제 복귀콜이나 아니면 삥바리 한 두 개 정도 타고 집에 오려고 했는데 다시 이제 또 선릉. 그 선릉역보다는 사실은 이제 그 라메다 르네상스 거기에도 이제 버스박스가 있습니다. 거기가 상당히 콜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그쪽에서 좀 맞더라고요. 뭐 복귀콜이라든지 단가가 괜찮은 콜들을 거기서 잡을 때가 되게 많습니다. 오늘 그래서 음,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늦잠을 잤습니다. 그리고선 영상 역시도 지금 여섯 시에 올라갈까 말까요? 출근 전에 올릴 건데 뭐 그렇습니다. <laughs> 뭐 그래도 어제는 엊그저께보다 날씨가 덜 추웠던 것 같아요. 오늘 금요일이죠. 어, 차들도, 차들도 많이 막힐 텐데 오늘 전략을 잘 세우셔가지고 차 막혀서 또 콜을 못 탔다는 그런, 어, 상황이 안 벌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잘 그 전략과 전술을 짜셔서 오늘도 승리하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걸 바라지 않아 미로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 내 길을 걸어봤어 넌 아니. 내 인연이 그 표정은 뭐니? 내가 재벌이 되지 네가 아니. 나를 봐 추월해가지 날 바라봤어 yeah. 노른자 위로 가 마치 calling 난 바래 the balling life I wanna roll it ay. A lot of money 명예를 벌어 스텝 미치도록 느끼고 싶어 네 시선 yeah. 서울시티 달을 위를 보네. 어디를 봐도 아름다운 밤이네. 같은 날인데 다른 달을 보네. 오늘의 달은 아직 가난 위 있어. Love, fuck 난 안 필요해 큰돈 다 벌고서 멀리 떠날래. 난 달려버려 한강으로 swerve. Yeah 나를 버리고 난 한강으로 swerve. One 다 벌어버려 lot of money 비싼 네 시간을 넣어서 담아 내게 싹 다 박아버려. Two 지켜봐 C Q 이제는 못해봐 불만 있음 갈아봐 그래 three 난 미쳐버려 four I care what Diana 사버려 like Dubai guy goodbye nice 걸어버려 야냐 망상 내가 맞이할 저 시간을 보내. 큰 그림 난 그려 even if it's long. 넌 이해 못해 내 motion. 너는 이해 못해 내 motion yeah. 내 인생은 fuck casino. 내 인생을 걸어버려 조져. 다 걸어버려 미리 나를 모셔. 다 되어가 난 신도 인정하게 만들기로 맘을 먹어 나는 follow life. 나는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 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 mirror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